자, 큐씨 벡터를 A 벡터, B 벡터로 나타내라 그랬어. 자, A 벡터 길이를 잘 봐야 되는데 A 벡터 길이가 요만큼이네. 요만큼 요렇게 요만큼이고 B 벡터 길이도 요만큼이야. 자, 이 상태에서 큐씨 벡터를 알고 싶대. 큐씨 벡터는 이거네. 이거. 그러면 들렀다 가면 되잖아. 맞아? 들렀다 가면 되지. 그러면 큐씨 벡터를 알고 싶으면 이렇게 이렇게 들러서 가면 되겠네. 맞아? 그러면 이 벡터는 어떻게 구할까? 이 벡터는 얘도 여기 지금 보이네. 그치? 뭐 들렀다 가면 되겠지. 그런데 역시 지금 계속해서 이 벡터랑 이 벡터랑 나왔는데 이 벡터 길이가 안 나와가지고 조금 불편하지. 그래서 이걸 구해놓고 시작하면 돼. 그럼 얘부터 이제 구해놓고 시작을 하면 뭐 이런 Q가 다 반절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다 중점 중점이거든. 그래서 금방 나온다고. 그러면은 자, 어, 예를 들어 우리가 이 벡터를 구한다고 쳐봅시다. 그러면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닌가? 맞지? 그럼 요 벡터, 자, 내가 지금 뭘 구해 놓을 거냐면 이 벡터 구해 봅시다. 자, 비씨 벡터. 비씨 벡터를 구해 놓읍시다. 그러면 이거는 A 벡터의 역벡터 더하기 B 벡터가 되겠네. 그래서 마이너스 A 벡터 더하기 B 벡터 이렇게 되겠네. 됐지? 그러면 큐씨 벡터 같은 거는 여기다 뭐 해주면 돼? 반절 해주면 되지. 반절 해주면 돼. 자, 그럼 다시 문제 처음으로 돌아가서 지금 구하는 게 일단 큐씨 벡터니까 뭐 그건 바로 구해줬네. 큐씨 벡터는. 됐지? 그 다음에 지피 벡터를 구하래. 자, 지피 벡터. 지피 벡터를 구하래. 그럼 얘는 들렀다 오면 되겠네. 또는 들렀다 오면 되겠네. 근데 뭐 이 벡터나 이 벡터나 A 벡터를 활용해서 반절, 어? 반절해주면 되는 거니까. 그치? 역벡터의 반절이든 그냥 벡터의 반절이든. 그러면은 자, 요 벡터니까 요 벡터나 요 벡터를 구하면 되겠네. 그치? 자, 그러면은 어, 이 벡터를 구해봅시다. 얘는 얘는 이렇게 들렀다 가면 되겠네. 그럼 얘를 구해야 되잖아. 어, 이렇게 해보자. 이렇게 지나가는 모든 벡터들은 다 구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지나가는 벡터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의 반절에다가 그 다음에 아, 여기서 요거의 반절을 갖다가 이렇게 가면 되잖아.
맞지? 그래서 지금 다 중점이기 때문에 아주 쉽게 구할 수가 있어. 그래서 지피 벡터를 구하고 싶다. 그러면 일단 이 벡터, 어, 요 벡터를 한번 구해봅시다. 요 벡터. 그럼 요 벡터는 지피 벡터는 요 벡터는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B 벡터에다가 A 벡터 반절이야. 그럼 먼저 어, 씨피 벡터를 구해보면 그게 뭐가 되냐면은 여기 B 벡터의 역벡터 마이너스 B 벡터에다가 더하기 여기 이분의 A 벡터라고 쓸 수 있겠네. 이분의 일 A 벡터. 됐지? 근데 우리 무게중심의 규칙에 의해서 이 지피 벡터라는 게 여기 씨피 벡터의 몇 분의 일? 음, 이 대 일이니까 삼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지. 그치? 그래서 여기다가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, 삼분의 일을 해주면 삼분의 일을 해주면 그게 바로 뭐랑 똑같다? 어, 지피 벡터랑 똑같아진다 이거지. 요렇게 해주면 되죠. 전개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. 됐어?